왔는데 깜짝 놀라서 아, 우리 시환이 참 네. 아이돌이지 <laughs> 그리고 임시완 씨는 좀 가벼운 질문 드리고 싶은데 오늘 옷을 사막귀 톤으로 맞춰 입으셨다고 하셔가지고 근데 지금 보면 박규영 씨랑 조우진 씨는 또 블랙으로 입으셨고 또 감독님이 또 같이 블랙 입으셔가지고 혹시 드레스 코드를 약간 전달을 못 받으신 게 아닌가 싶은데 좀 오늘 스타일링과 이 드레스 코드 비하인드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 듣고 싶습니다. 네 기자님 고맙습니다. 우리 임시환 씨, 그 드레스 코드가 네. 따로 있었나요 혹시? 야 우선 제 옷에 대해서 해명을 드리자면 <laughs> 아 해명이야, 네. 그, 일단은 옷 피팅을 사전에 해보면서 그어이 옷이 이번 사마귀와 색깔이 뭔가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그렇다면 오늘 이 옷을 입고 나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이었지. 어떤 그 속에 제가 혼자서 뭐 튀어 보겠다. 이 시사회에서 제가 뭐어 더 돋보이겠다, 어떤 부귀영화를 누리겠다 이러한 의도는 전혀 없었다는 게 <laughs> 부귀영화까지 갈 일이요? 네, 예. 그런 점은 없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다음부터는 드레스 코드가 있다면 제가 충실하게 잘 한번 맞춰볼 수 있도록 더 신경 쓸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지금 옆에서 보고 있는데 이 그린 컬러, 사막이 컬러를 이제 표현했냈지만그 바탕은 다 블랙입니다. 블랙 위에 와우, 지금 네. 예, 블랙 위에 사마귀를 좀 표현을 한 건데 네 예, 맞아요 뭐 특별히 네. 이 드레스코드에 대한 비하인드가 따로 있었던 건 아니고 그냥 머릿속에 온통 사마귀를 표현해야 되겠다라고 네. 이제 표현을 한 거고 네 덧붙이자면 음. 저기 독고하고 하늘이 스승과 제자 사이 그다 둘이 공통점이 뭐냐면 싸움도 잘하는데 옷을 좋아해요. 지금 그, 사실 조우진 씨도 디테일이. 네, 그래서 예. 그런 사막의 화려한 의상을 다 합쳐서 오늘 컨셉으로 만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까 봤는데 깜짝 놀라서 아 우리 시완이 참 아이돌이지. 그지. 네. <laughs> 아 그랬었지 이런 마음 <laughs> 보자마자 그래서, 정말 놀라시더라고요. 네. 아, 예. 아 맞다 야, 네. 지금 조우진 씨도 자켓 디테일이 아이돌스러워요. 네, 굉장히 아이돌스럽고 네. 저 버튼이 지금 그쪽팔 쪽으로 쫙 있고. 그리고 오늘 의상은 박규영 씨가 가장 점잖게 네. 네, 입고 오셨어요. 어떠셨나 두 분의 의상을 보시고 대기실에서 규영 씨. 아. 저도 뭔가 약간 좀 오늘은 카리스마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약간 수트를 준비를 했는데 뭔가 조금 더에좀한 끗을 얹었어야 됐다라고 에좀 걱정을 했습니다. 다음부터 의상으로는 원만한 합의를 <laughs> 거친 후에 사전에? 에에 입고 네, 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 합의를 해 주시기를 예. 하지만 작품 속에서도 세부는 각자의 마음이 다릅니다. 서로 알수 없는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오늘 드레스 코드도 아주 잘 표현된 것 같습니다.